안녕하세요. 오늘은 포항 효자동에 위치한 돼지갈비 맛집인 강변 육숫관에 방문하였습니다. 내부로 들어오시면 좌측으로 바로 놀이방이 보이고 널찍한 실내의 인테리어도 깔끔한 입장부터 기분이 좋았어요. 당일 점심 특선을 먹고자 시간 맞춰 방문했습니다. 점심 특선은 오전 열한 시 반부터 오후 두 시까지 이용 가능하며 가장 인기 있는 돌솥돼지갈비 이 인 주문했습니다. 시그니처 메뉴인 돼지갈비와 삼겹살, 그리고 한우갈비살, 육사시미 등 다양한 고기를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점심 특선에 여유 있는 한 잔 즐겨봅니다. 홀 중앙에는 셀프바가 있어 필요한 반찬은 언제든지 가져다 드실 수 있습니다. 점심 특선은 평일에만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내부에 단체석 몇 팀이 충분히 앉을 수 있을 만한 널찍한 자리가 있어 회식에도 적합해 보이는 곳이었어요. 영롱한 색감의 숯불이 먼저 준비되어집니다. 조금 지나자 메인인 돼지갈비 이 인분과 동치미 샐러드, 잡채 등 다양한 밑반찬이 준비됩니다. 고기와의 궁합이 좋은 장아찌류와 입가심할 수 있는 단호박, 그리고 쌈무와 쌈채소도 세팅되어집니다. 윤기 자르르 흐르는 돼지갈비부터 구워봅니다. 아무래도 숯불 화력이 좋다 보니 자주 뒤집어주면서 어느 정도 익었을 때 가장자리에서 타지 않게 굽는 게 핵심입니다. 시원한 동치미는 말해뭐해. 중독성 있는 마카로니 샐러드. 타지 않게 자주자주 뒤집어주세요. 노력한 만큼 맛으로 보답합니다. 목이버섯 장아찌는 처음인데 색다른 맛입니다. 새콤해서 돼지갈비와의 궁합이 좋아 보였어요. 삼삼한 간에 따뜻했던 잡채는 맛이 없을 수 없죠. 야채들도 신선해 고소하니 맛있었어요. 입맛 돋구어줄 단호박 쿡굿. 고기를 굽고 있다 보니 돌솥밥이 나왔습니다. 잣, 대추, 은행, 호박이 들어간 돌솥밥은 냄새만 맡았을 뿐인데 벌써부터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된장찌개와 내사랑 배추김치까지 세팅됩니다. 밥을 덜어내고 삼분의 일 정도 숭늉을 부어줍니다. 숭늉을 조금 많이 부었는지 살짝 넘쳤어요. 뚜껑을 살짝 열어놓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아드님 먹을 고기부터 준비해주고 요즘 워낙에 잘 먹어서 식성이 늘어난 것 같아요. 혼자서도 스스로 잘 먹습니다. 불판 교체와 밑반찬 추가 주문도 키오스크로 할 수 있어 전혀 불편함 없이 식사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숭늉 부은 눌어붙은 밥도 정말 고소하고 깔끔하니 맛있었어요. 소화도 잘 되고 속도 따뜻하게 해주었어요. 적당한 간에 크게 특출나지도 부족하지도 않았던 된장찌개. 남은 고기 구워주고 숭늉에 된장찌개 한 번씩 먹으면 극강의 조합이 탄생됩니다. 시원한 동치미도 계속 손이 가는 맛입니다. 마카로니 샐러드도 뒤처질 수 없죠. 맛있는 건 쌈필수.
된장찌개에도 고기가 들어있어 더욱 깊은 맛을 내줬어요. 중독되어 버린 마카로니 샐러드. 알싸한 마늘과 곁들여 먹어도 맛있습니다. 뼈에 붙은 고기가 제일 맛있는 법. 선착순입니다. 오랜만에 정말 맛있게 돼지갈비 먹고 갑니다. 아이들 있으신 부모님께서는 조금 더 편히 드실 수 있게 놀이방도 준비되어 있으니 한번 들려보세요. 아쉽게도 수정과는 탈락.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